확실히 좀 색깔부터가 일단 좀 다르다. 레몬 살짝 보이는데? 정말 핫한 편의점의 하이볼 라인업들을 쭉 가지고 왔는데요. 포도가 <laughs> 나왔어. 그 소비뇽 블랑이 어쨌든 화이트 와인 베이스로 들어간 진짜 알코올 도수 4도. 이거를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도대체 어떤 맛이 다르냐고 난 그래서 궁금해서 갖고 왔단 말이에요. 카디아 같은 경우에는 남자 버전이죠. 이거는 레드 와인 베이스, 그다음 나디아 같은 경우에는 여자 버전 화이트 와인 베이스로 되어 있고.
맨날 술이현.
맨날 술이현. <laughs> 안녕하세요, 술이현의 이현입니다. 오늘은 약간 조금 멋있게 정장스럽게 입고 왔는데 저 어떻게 이분한가요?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인 거 모두 알고 계시죠? 와! <laughs> 축하합니다. 우리 수리님들 드디어 애칭이 생겼습니다. 와! <laughs> 너무 좋다. 아, 오늘은 제가 그 전 영상들을 미리 약간 스포를 했듯이 약간 편의점 도장 깨기랄까? 편의점에서 약간 핫한, 정말 핫한 편의점의 하이볼 라인업들을 쭉 가지고 왔는데요. 앞전 시간에는 약간 CU 라인업의 지드래곤 하이볼을 도장 깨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세븐일레븐과 GS 편의점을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진짜 핫해서 이건 역시도 힘들게 구했어요. 다만 진짜 안타까운 거는 GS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GS 자체 어플로 통해가지고 매장 재고를 확인하고 미리 예약을 통해서 제가 픽업을 갈 수가 있는데 세븐일레븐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예약 서비스가 없어서 일일이 재고 확인을 하고 매장을 발품 팔아서 찾아가야 된다라는 게 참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누구예요? 술이현이니까 다 구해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왜 하필 이 두 브랜드를 묶어서 한편으로 몰았냐라고 하면은, 자, 오늘은 화이트 와인의 베이스가 담겨있는 와인 하이볼입니다. 일반 맥주 하이볼이 아니라 와인 하이, 둘 다 똑같은 화이트 와인의 하이볼이기 때문에 오늘 같이 비교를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딱 둘을 모셔왔는데 진짜 파격적이에요. 하나는 정말 그 유명한 핫했던 성시경 와인으로 만들어져 있는 성시경 하이볼, 그리고 하나는 또 흑백요리사에서 정말 핫했죠. 이분한가요? <laughs> 안성재 모수의 그 셰프님이시죠. 안성재 하이볼을 가지고 왔습니다. 주로 화이트 와인이 베이스로 깔린 하이볼이기 때문에 사실상 안주는 가장 가벼운 비스킷류, 치즈, 뭐 아몬드, 견과류, 올리브 같은 정말 일반적으로 우리가 약간 바에 가서 분위기적으로 있을 때 가볍게 먹을 수 있는 플래터, 뭐 과일 플래터도 좋고요, 치즈 플래터도 좋기 때문에 저는 치즈와 견과류가 같이 섞여 있는 플래터 안주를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 제 옆에 있는 세븐일레븐 하이볼부터 할까 하는데요. 하이볼보다는 약간 와인볼이라고 말하면 조금 더 말이 쉬울 것 같은데 일단 세 종류, 세 패키지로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디자인이 각각 조금 특색 있죠? 우리가 흔히 많이 알고 있는 성시경 와인의 와인볼 <laughs> 이거부터 맛볼까요? 말 그대로 우리 세븐일레븐의 와인볼 같은 경우에는 앙리마티스의 그림이 주작으로 정말 명작 그림이 담겨져 있는데요. 정말 세 패키지마다 맛이 각양각색으로 다 틀립니다. 근데 제가 알고 있는 이 성시경 와인만 알코올 도수가 4도, 그다음에 나머지는 이게 둘 다 5도예요. 그래서 이게 약간 도수가 조금 셋 중엔 조금 낮은 편이고 이 블루누드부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이 세 가지 모두 다 동일하게 포도 알갱이가 really 약간 어른들의 음료라고 할 수 있는 그 우리 봉봉 음료수 알고 있죠? 포도 알갱이 들어가 있는 거. 그것처럼 실제로 포도 알갱이가 이 세 캔 모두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겠지만 둘 다 시원하게 먹어야지 맛있고요. 둘 다 탄산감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수직으로 오픈을 해서 탄산감이 쭉 올라와야 함께 밑에 있는 깔려있는 포도 알갱이도 올라오고 마찬가지로 이따가도 설명하겠지만 레몬도 같이 올라온다라는 건 참고해주세요. 자, 오픈해 보겠습니다. 오호, 언제나 오픈하는 건 기분 좋은 소리. 와, 진짜 있어. 일단 포도가 <laughs> 나왔어. 여러분들한테 포도 알갱이를 보여주기 위해. 오! 담겼어요? <laughs> 약간 진짜 색깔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봉봉 느낌이 나거든요? 그쵸? 일단 이거는 그 소비뇽 블랑이 어쨌든 화이트 와인 베이스로 들어간 진짜 알코올 도수 4도. 근데 포도 알갱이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가 들어가서 그런지는 몰라도 내 느낌상 그냥 음료수 <laughs> 같은 느낌에 훨씬 가깝거든요. 근데 내가 왜 이거를 같이 갖고 왔냐면 안성재 셰프님께서 추천하신 이 레몬이 들어간 이 와인도 쇼비뇽 블랑의 진짜 베이스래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약간 포도와 레몬의 맛 차이만 날 뿐 둘 다의 주 원료 베이스는 화이트 와인의 쇼비뇽 블랑인데 도대체 어떤 맛이 다르냐고 난 그래서 궁금해서 갖고 왔단 말이에요. 일단 첫 번째
And it squeeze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적당히 탄산감이 있으면서 왜 막 우리 생맥주 막 꿀꺽꿀꺽 넘길 때는 탄산이 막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런 느낌 전혀 없는 가볍게 넘길 수 있는 그런 탄산감에 또 알갱이 알갱이가 식감 좋게 넘어가니까 되게 맛있는데요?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근데 거기에 만약에 이런 견과류를 아삭하게 씹어주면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여기에 프레첼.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단맛이 고산 안주를 먹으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포도 알갱이가 같이 씹히니까 이거 되게 묘한 느낌이다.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사실상 뭔가 술에서 이렇게 씹히는 술을 먹어본 거는 좀 보기 드문 일이라서 그렇지 않아요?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그쵸? 자, 이어서 일단 가볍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같은 라인업에 나왔던 세븐일레븐에 나왔던 세븐일레븐 라인업 중 두 가지 그림 있죠? 하나는 남자, 하나는 여자예요. 남자 버전 같은 경우에는 카디아 같은 경우에는 남자 버전이죠. 이거는 레드 와인 베이스, 난 나디아 같은 경우에는 여자 버전 화이트 와인 베이스로 되어 있고 알코올 도수만 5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는 4도, 5도. 얘가 한 단계 조금 더 up인데 와인의 차이만 있을 뿐 맛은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다라는 점. 사실 오늘의 핵심은 나는 안성재와 성시경을 <laughs> 비교하기 위해서 나왔다라는 거기 때문에 맛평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laughs> 각자 또 결제를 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럼 우리 바로 이분하게 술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맛평가 바로 가보실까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우리 안성재 셰프님께서 진짜 실제로 픽하신 이 소비뇽 레몬블랑 하이볼. 약간 저는 처음에 몰랐는데 정면에서 보면 약간 금색의 이 찬란한 금빛이 알고 보니까 양쪽에 레몬 디자인이었어요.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한눈에도 근데 전시대에 딱 편의점 가면 딱 이렇게 있으니까 금빛이 샥 들어오는 게 뭔가 막 집중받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것도 역시나 전체 딱 오픈될 수 있는 캔으로 되어 있고, 오, 탄산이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어요. 색깔 비교도 보십시오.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확실히 좀 색깔부터가 일단 좀 다르다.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레몬 살짝 보이는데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레몬이 살짝 까꿍 하고 나왔었는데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일단 안에 레몬이 있다라는 것만 보여드리고 맛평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일단 확실히 탄산감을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는 기포가 얘가 좀 더 잔에 많이 맺혀 있는 거로 봐선 탄산감은 확실히 얘가 조금 더 강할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주 베이스는 둘 다 명확하게 화이트 와인에 쇼비뇽 블랑, 불량 아니야, 불량 아니야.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쇼비뇽 블랑 마셔볼게요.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근데 이건 그냥 약간 와인에 가까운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은데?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확실히 우리 지금 안성재 셰프님께서 더 강하십니다. 그리고 단맛도 이쪽이 조금 더 제 입맛에는 개인적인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화면은 제 개인적인 취향의 제 개인적인 입맛이기 때문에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조금 더 단맛. 근데 얘는 씹히는 그 식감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색다른 맛이 조금 있고요. 이거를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둘 다 와인 베이스라고 이제 깔고 봤었을 때 딱 내가 느끼는 점은 약간 얘가 더 뭔가 와인에 가까운 느낌? 제가 느꼈을 땐 그래요. 왜냐면 일반 화이트 와인을 마셨을 때는 우리가 약간 sparkling한 모스카토 같은 느낌이 아니었잖아요. 뭐 물론 드시는 취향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일반 화이트 와인, 뭐 쇼비뇽 블랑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약간 여기 지금 세븐일레븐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이 제품이 조금 더 가깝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조금 더 신박했던 이유가 이렇게 지금 일반 우리 레몬 슬라이스는 시중에 나온 여러 가지 뭐 맥주들, 뭐 진, 뭐 하이볼 정말 다양한 곳에서도 그 레몬 슬라이스, 뭐 자몽 슬라이스, 오렌지 슬라이스 진짜 많이 다양하게 있었는데 이렇게 제가 알갱이 알갱이 진짜 과일이 실제 그 과일이 알갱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 사실 처음 봤거든요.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그래서 약간 조금 신박한 시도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무엇보다 강렬하게 들었어요.
See you in the next life, hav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일단 가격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일단 GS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어플, 우리 동네 GS라는 어플이 있어요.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거기서 이제 미리 사전 예약을 하셔가지고 내 집 근처에 있는 픽업 서비스를 픽업 예약을 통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전 4캔에 16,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뭐 단품으로도 물론 뭐 한 캔씩 구매도 하실 수도 있고, 세븐일레븐 같은 경우에도 3캔에 12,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는 맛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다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종류별로 세 캔을 다 사셔가지고 고루고루 맛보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릴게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약간 우리나라의 3대 편의점 도장 깨기를 한번 약간 첫 시도 아닌 시도를 해봤는데 정말 우리나라엔 정말 다양한 술과 다양한 매력적인 술들이 정말 너무 많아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우리 맨날 술이현 저 술이현은 진짜 똑같은 술을 안 먹는다고 했잖아요. 지금까지 그 약속을 잘 지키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먹을 술은 또 어떤 술이 될지 궁금하시죠? <laughs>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 술이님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